코로나십구가 계속 확산되는 가운데 담당 의료진들의 감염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제 군산의료원에 이어 오늘은 역시 코로나십구 전담 치료병원인 남원의료원에서 간호사 한 명이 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주 인후도서관 관련 확진자도 하루 만에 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나금동 기자입니다.
코로나 전담치료병원인 남원의료원입니다. 이곳에서 근무하던 간호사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군산의료원에서 간호사 세 명이 확진된 이후 보건당국이 남원의료원을 전수검사했더니 나온 결과입니다. 남원은 군산의료원의 사례처럼 코로나에 걸린 치매 환자나 와상 환자를 돌보다 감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음식을 이렇게 엎지르신다거나 또 소독이라든지 그런 내용을 이렇게 해드릴 때 굉장히 좀 거부하는 그런 몸짓들로 해가지고 돌봐드리다 보면은 간호 인력들이 더 친밀하게 다가서야 되는 상황에서 감염된 내용으로.
이 간호사를 제외한 나머지 삼백육십칠 명의 남원의료원 종사자들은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군산의료원 직원 사백십오 명의 전수조사에서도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의료진이 잇따라 확진되면서 당장 간호 인력이 크게 부족해지자 전라북도는 도내 의료기관에 인력 지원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는 현재 도내에 있는 의료기관에 일정 의료 인력들에 대해서 좀 배분하는 형태로 협조 요청을 할 겁니다.
전주시 인후도서관과 관련된 확산세도 심상치 않습니다. 어제 공무원 한 명이 확진된 가운데 이 환자의 가족 두 명과 직장 동료 한 명, 그리고 직장 동료의 부모 한 명이 추가돼 관련 확진자가 모두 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전주시는 오는 십삼 일까지 인후도서관을 휴관하기로 했습니다. 김제 가나안요양원과 관련해 추가 감염자 한 명이 나오면서 누적 확진자는 백 명이 됐습니다. 순창 요양병원과 관련해 한 명이 추가돼 누적 확진자는 칠십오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와 함께 전주에서 광주 확진자 가족과 접촉한 한 명과 군산의 감염원을 알 수 없는 한 명이 추가됐습니다. 이로써 전라북도의 누적 확진자는 팔백오십 명대를 넘었습니다. JTV뉴스 나금동입니다.